오늘은 시험에 필요한 작업형 공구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. 이 앞에 놓인 요게 bending기입니다. Bending기. Bending기. 동간을 구십 도 bending 할 때 사용하는 거죠. 구십 도라든가 백팔십 도라든가 이렇게 영에서부터 동간을 맞추신 후 동간을 끼고 걸쇠를 걸쳐서 요 점에 영과 맞추신 후에 요렇게 구십 도까지, 요 점이 구십 도까지 싹 가게 돌리시면 구십 도 bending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몽키죠? 몽키. 몽키. 수동 커터기. 강간을 자를 때 사용하는 수동 커터기입니다. 요거는 파이프 렌치죠? 파이프 렌치. 요거는 동간 커터기입니다. 이거는 강간 커터기고요. 강간 커터기를 축소해 놓은 게 동간 커터기로 보시면 돼요. 그죠? 그 다음에 요게 확강기, expander, expander입니다.